하나님의 말씀은 맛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즐겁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생명과 행복을 줍니다. 500독 성경 통독 훈련원장입니다. 여수 살리는 교회 임기환 목사가 하나님의 말씀을 봉독하고 전하는 시간입니다. 함께 하시면 기적이 일어납니다. 알람을 설정하시고 들으시면 좋겠습니다. 본 방송은 유튜브에서 성경 통독 임기환 검색하시고 구독하시면 계속되는 하나님의 말씀 업데이트를 통해서 은혜 받으실 수 있습니다. 오늘은 시편 119편 세 번째 시간 25절에서 40절 여호와의 율법에 대한 말씀을 읽고 전하겠습니다. 시편 119편 25절. 내 영혼이 진토에 붙어 싸우니 주의 말씀대로 나를 살아나게 하소서. 내가 나의 행위를 아뢰매 주께서 내게 응답하셨사오니 주의 율례들을 내게 가르치소서. 나에게 주의 법도들의 길을 깨닫게 하여 주소서. 그리하시면 내가 주의 기이한 일들을 작은 소리로 읊조리리이다. 나의 영혼이 눌림으로 말미암아 녹사오니 주의 말씀대로 나를 세우소서. 거짓 행위를 내게서 떠나게 하시고 주의 법을 내게 은혜로이 베푸소서. 내가 성실한 길을 택하고 주의 규례들을 내 앞에 두었나이다. 내가 주의 증거들에 매달려 싸우니 여호와여, 내가 수치를 당하지 말게 하소서. 주께서 내 마음을 넓히시면 내가 주의 계명들의 길로 달려가리이다. 여호와여, 주의 율례들의 도를 내게 가르치소서. 내가 끝까지 지키리이다. 나로 하여금 깨닫게 하여 주소서. 내가 주의 법을 준행하며 전심으로 지키리이다. 나로 하여금 주의 계명들의 길로 행하게 하소서. 내가 이를 즐거워함이니이다. 내 마음을 주의 증거들에게 향하게 하시고 탐욕으로 향하지 말게 하소서. 내 눈을 돌이켜 허탄한 것을 보지 말게 하시고 주의 길에서 나를 살아나게 하소서. 주를 경외하게 하는 주의 말씀을 주의 종에게 세우소서. 내가 두려워하는 비방을 내게서 떠나게 하소서. 주의 규례들은 선함심이니이다. 내가 주의 법도들을 사모하여 싸우니 주의 의로 나를 살아나게 하소서. 아멘. 시편 119편 세 번째 시간입니다. 여호와의 율법에 대한 말씀입니다. 25절에서 40절입니다. 본시에 나타난 하나님의 말씀의 효력에 대해서 계속해서 말씀을 살펴보고 가겠습니다. 9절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의 행실을 정결하게 합니다. 25절 하나님의 말씀은 영혼을 소성케 합니다. 50절 하나님의 말씀은 곤란 중에 위로를 얻게 합니다. 54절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로 하여금 찬양하게 합니다. 62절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로 하여금 감사하게 합니다.
98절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로 하여금 지혜롭게 합니다. 134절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를 속박이나 죄에서부터 속량해 주십니다. 본시에 나타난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태도를 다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2절, 15절, 23절, 48절, 78절, 97절, 148절. 이 말씀은 주야로 묵상하여 깨닫고 적용하고 기도하고 연구해야 합니다. 둘째, 6절, 15절, 18절, 37절, 82절, 123절. 말씀에 대해 이해를 간구하여 하나님의 진리를 명확히 볼 수 있어야 합니다. 셋째, 11절, 16절, 61절, 83절, 93절, 109절, 141절, 161절. 하나님의 말씀을 갈망하여 말씀을 사랑하고 즐거워해야 합니다. 넷째, 1절, 3절, 32절, 60절, 101절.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말씀을 준행해야 합니다. 다섯째, 20절, 103절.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여 기쁨과 즐거움으로 여겨야 합니다. 아멘. 25절에서 32절 나오는 탄식과 간구에 대한 말씀을 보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순종하는 생활이 인생의 참된 목적임을 발견했습니다. 본 단락에서 자신의 현재 상태를 성찰하면서 가슴 아픈 탄식과 아울러 회복을 위한 간구를 하나님께 드리고 있습니다. 25절 내 영혼이 진토에 붙어 싸우니 주의 말씀대로 나를 살아나게 하소서. 아멘. 25절은 먼저 자신의 생활이 부패하며 세상과 연합되어 있다고 한탄하고 있습니다. 마치 무덤 속에 갇힌 자처럼 살 소망이 없음을 고백하고 자신의 영혼이 매우 답답하며 괴로운 처지에 있음을 실감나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28절 나의 영혼이 눌림으로 말미암아 녹사오니 주의 말씀대로 나를 세우소서. 아멘. 이 28절은 아마도 심각한 영적 고통으로 말미암아 모든 의욕을 상실한 탈진 상태인 것처럼 보여지고 있습니다. 26절에서 28절 이런 상황 속에서 시인은 인간적인 방법으로 문제를 해결하려고 시도하지 않았습니다. 오직 자신의 잘못된 행위를 솔직히 고백하면서 하나님의 법도를 통하여 역경을 극복하려고 하였습니다. 시인은 하나님께서 도와주실 때까지 어떠한 일을 시도하거나 수행하지 않았고 전적으로 하나님의 섭리에 의존하였습니다. 그는 과거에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신 사실을 기억하며 매우 어려운 처지에서도 하나님의 주권적 계획에 모든 것을 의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지극히 자비로우심으로 하나님의 백성의 호소에 귀를 기울이고 들어주신다는 사실을 생각하면서 영혼 깊은 곳으로부터 우러나오는 풍성한 위로를 받고 있습니다. 26절, 27절 내가 나의 행위를 아뢰매 주께서 내게 응답하셨사오니 주의 율례들을 내게 가르치소서. 27 나에게 주의 법도들의 길을 깨닫게 하여 주소서. 그리하시면 내가 주의 기이한 일들을 작은 소리로 읊조리리이다. 아멘. 오직 하나님을 통해서 자신의 어려움을 풀려고 애쓰는 시인은 주의 법도를 깨닫게 해달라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있습니다. 율법에 대한 바른 이해는 바른 생활의 근거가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시인은 하나님의 조명이 없으면 하나님의 율법을 정확히 이해할 수 없음을 깨닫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시인은 하나님께서 말씀을 정확히 이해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님의 성령의 감동으로 됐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고자 하면 우리는 성령의 감동을 받아야 합니다. 보혜사 성령께서 보여주시고 가르쳐주시고 깨닫게 하시고 생각나게 하시고 이를 이해할 수 있는 모든 명철의 은사를 주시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시인은 하나님께서 말씀을 정확히 이해할 수 있도록 도와달라고 간절히 기도하는 것, 여러분과 저에게 있어서 이는 굉장히 중요한 기도인 것입니다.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자기 행동의 규범으로 삼고 의욕적으로 준행할 것을 다짐하고 있습니다. 특히 율법을 올바르게 지키기 위하여 단지 외부적인 행위에 의존하지 말고 마음 중심에서 우러나오는 자발적인 순종이 있어야 한다는 사실을 상기시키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율법을 외적으로 지키는 데만 관심을 집중할 때 자칫하면 현실주의와 율법주의에 빠질 우려가 있기 때문입니다. 시인은 고통스러운 상황 속에서도 율법을 규범으로 삼아 자발적으로 순종하겠다고 거듭 다짐하고 있습니다. 이상에서 우리는 참된 기도, 비탄스러운 상황 속에서도 끝까지 인내하며 부르짖는 것임을 알 수 있습니다. 사람은 가끔 인간적인 상황 때문에 절망하며 두려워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암울하고 고통스러운 상황 속에서도 말씀에 입각하여 더욱 기도함으로써 문제를 해결해 나갈 수 있는 것이죠. 33절에서 40절입니다. 주의 율례를 준행하는 말씀입니다. 앞에서 자신의 비탄스러운 상황을 고백하며 해결을 위해 간구했던 시인은 이제 소극적으로는 모든 죄악으로부터 벗어나기를 간구하고 있습니다. 적극적으로는 주의 의에 더욱 합치된 삶을 살기 위해 하나님의 율법을 간구하고 있습니다.
첫째, 33절 여호와여 주의 율례들의 도를 내게 가르치소서 내가 끝까지 지키리이다. 아멘. 시인은 주의 율례의 도를 깨닫는 것이 선행되어야 함을 알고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는 진실한 자세로 배우겠다고 굳게 약속했습니다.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신다면 반드시 선한 열매를 맺을 수 있다고 확신하고 있습니다. 16절에 시인은 주의 율례를 즐거워했습니다. 34절 생활 속에서 적용하기로 실천을 옮기겠다 합니다. 나로 하여금 깨닫게 하여 주소서. 내가 주의 법을 준행하며 전심으로 지키리이다 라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둘째, 35절 36절 나로 하여금 주의 계명들의 길로 행하게 하소서. 내가 이를 즐거워함이니이다. 내 마음을 주의 증거들에게 향하게 하시고 탐욕으로 향하지 말게 하소서. 아멘. 시인은 주의 백성으로서 맡은 바 본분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영혼의 성장을 위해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시인이 이와 같이 기도한 것은 빌립보서 2장 13절 선을 자각시키는 분도 선을 행하게 하시는 분도 오직 하나님뿐이라는 사실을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런 의미에서 나로 행케 하소서라는 표현은 선한 일을 감당할 수 있는 능력을 간구한 것이며 내 마음을 주의 증거로 향하게 하시고 라는 표현은 말씀의 증거를 정정할 수 있게 해달라는 뜻입니다. 시인은 자신이 반드시 수행해야 할 의무를 불평하지 않고 오직 열심으로 감당할 수 있도록 기도하고 있습니다. 시인은 탐욕을 버리고 오직 여호와의 인자하심을 간구할 때 응답받을 수 있음을 확신했던 것입니다. 셋째, 37절 내 눈을 돌이켜 허탄한 것을 보지 말게 하시고 주의 길에서 나를 살아나게 하소서. 아멘. 허탄한 것을 보지 않게 해달라고. 하와는 먹지 말라고 하는 선악지식나무 열매를 보는 순간 그는 먹음직스러워서 죄를 짓고 말았습니다. 우리의 죄의 출발이 어디에서부터 시작됩니까? 안목의 정욕에서부터 시작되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는 육체적 정욕을 억제할 수 있도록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 대단히 중요하다고 하겠습니다. 이 세상에서 화려하고 영광스럽게 보이는 모든 일들과 쾌락은 모두 헛된 것입니다. 이러한 세상의 명예와 부귀영화를 추종하는 자들은 모두 경건한 신앙에서 멀어지게 됐습니다. 높은 산에 예수님을 데리고 올라가 온 천하를 다 보여주면서 내게 한 번만 절하면 다 주겠다고 유혹했던 사탄의 유혹을 예수님은 주 너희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 하시면서 물리치고 승리하셨던 것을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러므로 성도들은 하나님의 보호와 인도를 통하여 세상에 연연해 하지 않고 끝까지 믿음을 지킬 수 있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주님의 마음에 합당한 주의 종은 마땅히 여호와의 법도를 순종하며 모든 인간적인 이상과 꿈과 계획을 포기한 자들입니다. 이들은 주를 경외하기 때문에 여호와의 영광을 만방에 선포하기 위하여 온갖 수고를 마다하지 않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이 반드시 성취되기를 갈망할 뿐입니다. 넷째, 39절 내가 두려워하는 비방을 내게서 떠나게 하소서. 주의 규례들은 선하시니이다. 아멘. 자신이 받고 있는 훼방이 중단되기를 기도하고 있습니다. 22절에서도 같은 내용의 기도를 드린 바 있는 시인은 다시 한번 자신이 여호와의 길을 떠난 원수들에 의해 멸시당하지 않도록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시인이 주의 법도를 진실하게 사모하고 있음을 알기 때문에 악의 훼방에서 반드시 구원해 주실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확신하고 있습니다. 4절 내가 주의 법도들을 사모하였사오니 주의 의로 나를 살아나게 하소서. 시인은 한 걸음 더 나아가 자신이 언제나 의로운 존재가 될 수 있기를 소망하고 있습니다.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으며 하나님의 뜻을 실천할 수 있는 존재가 되기를 원한다는 사실입니다. 이상에서 40절 하나님의 율례를 준행할 수 있기를 기도하고 스스로 다짐한 시인은 마지막으로 자신이 하나님의 말씀을 뜨겁게 사랑하였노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 조금이라도 더 알기를 원했습니다. 실천할 수 있도록 노력했습니다. 우리도 이러한 시인의 자세를 본받아서 생명의 길로 들어서야 할 것입니다. 말씀에 붙잡혀 말씀의 인도를 받아서 말씀을 따라 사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수 살리는 교회 임기환 목사였습니다. 지금 극동방송을 듣게 하세요. 기적이 일어납니다. 우리는 지금 생명을 전하고 있습니다.